때는 약 6,500만 년 전 광활한 우주. 한 대의 우주선이 소행성 지역으로 들어섭니다.
Unexpected meteor activity detected. Cryostasis normal.
뒤늦게 깨어난 조종사가 조종관을 잡아보지만 상황은 이미 수습 불가였죠.
Emergency landing.
결국 가까운 행성에 불시착하게 된 우주선.
Location unknown.
항로를 이탈하여 현재 위치까지 불분명하게 되어버렸는데 급하게 상처를 치료하고 냉동 수면으로 이송 중인 탑승객들의 상태를 확인하지만 안타깝게도 모두 사망해버리고 말았습니다. 남자의 이름은 밀스. 그는 우주 저편의 소마리스 행성에서 탐사를 나온 파일럿입니다. 병든 딸의 치료비를 벌기 위해 장기 탐사대에 지원해서 여기까지 온 것이었죠.
Not for this.
우주선은 두 동강 나버렸고 곳곳에 널브러져 있는 탑승객의 시체들, 승객은 전원 사망한 듯했습니다.
My ship was struck by an undocumented asteroid belt. My ship has been severed in half. The atmosphere is breathable.
탐사선의 마지막 상황을 알리는 메시지를 보낸 밀스는
All passengers are dead, no reason for recovery.
더 이상 삶의 의미를 잃은 듯했는데요.
2, 1.
이유는 우주 미아가 되어버린 자신의 현재 처지와 기나긴 탐사 도중 딸의 사망 소식을 접했기 때문이었죠. 딸의 사진을 보며 마음을 달래던 그 시각,
What does it feel like out there?
냉동 캡슐 한 구에서 생체 신호가 잡히고 밀스는 캡슐로 향하게 되는데요. 신호를 따라간 곳에는 모두 사망한 줄만 알았던 승객 중 어린 소녀 한 명이 생존해 있었습니다. 그리고 응급조치를 위해 소녀를 옮기던 중 밀스의 눈에 들어온 거대한 발자국. 도대체 여긴 어디인가? 그렇게 꼬박 하루가 지나가고 주변 탐사를 나선 밀스. 이 행성의 생명체의 존재를 증명하듯 주변엔 그 잔해가 깔려 있었죠. 뜨거운 화산수를 피하다 우연히 바라본 산꼭대기에서 떨어져 나간 우주선의 절반을 확인하는 순간 갑자기 나타나 덤벼드는 외계 생물. 밀스에게 덤벼든 생물은 다름 아닌 우리에게 익숙한 공룡이었는데요. 밀스는 모르고 있었지만 그가 추락한 이 행성은 지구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었죠. 공룡에 잠깐 정신이 팔린 사이 소녀는 어느새 정신을 차려 밖으로 나와 있었습니다.
What's your name?
꼬마 숙녀의 이름은 코아.
Passenger number. Your name must be Koa. I was transporting you home before the crash.
밀스는 코아의 상처를 치료해주며 현재 자신들의 상황에 대해서 설명해주죠.
Navigation system is gone. There is an escape vessel. That's our only chance to get you off the planet.
하지만 코아와는 언어가 달라 통역기가 없으면 대화가 거의 불가능했습니다.
But, what did you say? What language is that?
Monatala'i.
I can't translate. I don't understand.
Montanikisai.
밀스는 하는 수 없이 붉은 가루와 바디랭귀지를 사용해
We must climb all the way.
앞으로의 계획을 설명하는데
Ship. And that's where we... That's how you get home.
Monatala'i.
Your parents?
Family.
That's what I'm trying to tell you.
이 행성을 탈출하기 위해선 우주선에 있던 탈출선이 유일한 희망인데 탈출선은 우주선의 후미 쪽에 있었기 때문에 떨어져 나간 우주선의 절반이 있는 산 꼭대기로 가야만 했죠.
They're on top of the mountain. Here. Johnner 3703, 9 years old and in good health. Her parents were passengers, both deceased.
Sending distress signal.
Quiet.
그렇게 두 사람은 공룡들이 득실거리는 이 지구에서 탈출선을 찾아 우주선의 후미가 있는 산 꼭대기로 향하게 되는데요.
Distance to escape vessel, 12 kilometers.
Hey,
난폭한 육식성 생물들이 득실거리는 이 행성에서 밀스는 코아를 데리고 서둘러 빠져나갈 계획이었죠.
You want some water? Water, it's okay.
Watcher.
얼마나 왔을까?
Signal disruption.
갑작스러운 탐색기의 신호장애. 밀스는 주변의 나무 위로 올라가 다시 신호를 잡아볼 생각이었는데 위태로운 자세로 기기를 작동하는 밀스는 결국 나무 아래로 떨어지며 어깨가 탈골되고 맙니다. 어깨로 전해지는 묵직한 통증. 밀스는 서둘러 관절을 원위치시키려 하지만 어느새 두 사람의 주변으로 모여드는 죽음의 그림자가 있었죠.
절묘한 타이밍에 어깨는 고쳐졌지만
Run!
도무지 안심할 수가 없는 이 행성. 이 사나운 생물들은 행성 전체에 분포되어 있었습니다. 해가 지고 휴식을 위해 근처 동굴을 찾은 밀스와 코아.
Home is out there.
Detected.
그동안 이 행성엔 유성이 자주 포착되었는데
Scanning to identify. Unable to identify irregularity at
Could be more of the asteroid shower.
떨어지는 유성의 수는 점점 늘어나는 듯했죠.
She didn't suffer. She just slipped away.
밤늦은 시각, 경계 신호에 잠에서 깬 밀스. 급히 코아를 깨우지만 하필 그때 코아는 기생충에게 잠식당해 있었고 밀스가 서둘러 기생충을 제거하는 사이 경계 신호는 더욱 강렬하게 울립니다.
Come on.
그리고 동굴 입구에서부터 번개에 잠시 비친 거대한 무언가가 동굴 내부로 천천히 들어서죠. 그것의 정체는 다름 아닌 거대한 육식공룡. 다행히 공룡을 피해 동굴 깊숙한 곳으로 몸을 숨긴 밀스와 코아.
You okay?
둘은 이제 반대편 출구를 찾아야만 했습니다.
Scanning for alternate path.
탐색기의 내비게이션을 보고 공기의 흐름을 느끼며 열심히 반대쪽 출구를 찾는 밀스. 하지만 방향 감각이 둔해지고 온전한 길이 형성되어 있지 않은 동굴 내부에선 출구를 찾기란 그리 쉬운 일이 아니었죠. 폭탄까지 써가며 찾아낸 길은 매우 좁은 통로였는데 코아를 먼저 보내고 밀스가 뒤따르던 그때 폭탄의 여파 때문인지 갑자기 울리는 진동. 그리고 두 사람을 연결하던 통로는 곧 무너지고 맙니다.
다행히 앞서갔던 코아는 안전하게 밖으로 빠져나오게 되고 밀스는 어둠 속에서 또다시 공룡과 맞닥뜨리게 되죠.
Proximity scan initiated.
무슨 생각이 들었던 걸까? 코아는 밀스가 위험하다고 했던 열매들을 뾰족한 둔기에 바르기 시작했고 그 시각 밀스는 또 다른 출구로 힘겨운 탈출에 성공하는 중이었는데 나오자마자 그의 눈에 들어온
Scanning irregularity. Catastrophic asteroid detected.
지구로 향하고 있는 수많은 소행성들.
Collision imminent.
밀스는 이 행성에 곧 대재앙이 올 거라는 걸 직감하게 되죠. 코아의 비명을 듣고 너무 서두르던 밀스는 그만 늪에 빠져버리고 마는데 밀스가 움직일수록 늪은 더욱더 그를 삼켜갑니다. 그때 밀스의 외침을 들은 코아가 나타나 던져준 나뭇가지로 밀스는 목숨을 건지게 됩니다. 이 일로 더욱 끈끈해진 두 사람의 우정.
Thank you.
하지만 더욱 큰 문제가 두 사람에게 닥치는 중이었는데
It's just a small part of a much bigger one. See this?
바로 지금까지의 작은 유성들은 모두 큰 소행성의 파편들이었고 12시간 후 커다란 소행성이 지구와 충돌하게 된다는 것이었죠.
It's coming here.
밀스와 코아는 서둘러 이동해서 결국 우주선에 떨어져 나간 꼬리를 찾게 됩니다.
Bye.
그리고 신의 축복이 내린 것인지 조난 신호가 수신되었고
Distress signal received at coordinates 0, 1, 2.
구조선도 오는 중이었죠. 밀스는 이 기쁜 소식을 코아에게 서둘러 전하고 싶었지만
But I?
코아는 자신과 함께 탑승했던 가족들이 모두 사망한 걸 알게 되고
Dalai.
Call.
Family. Family!
낙심과 좌절을 하게 되죠. 하지만 이제 더욱 촉박해진 시간. 밀스는 더 이상 지체할 수 없었습니다.
And she died and I wasn't there for her. I need to get you home.
Ready?
지금도 지구로 접근 중인 거대한 소행성.
Okay, checking launch sequence.
급하게 탈출선을 이륙시키려던 그때 유성 파편을 맞고 탈출선이 떨어져 추락해버리고
Mills.
Launch sequence failure.
거기다 거대한 육식 공룡까지 다시 나타나게 되죠. 추락하면서 뒤집어진 선체로는 이륙이 불가능했고 공룡을 쫓아내기 위해 밀스는 밖으로 나오게 됩니다. 하필 이럴 때 말썽을 부리는 장비. 무기는 복구되었지만 공격 타이밍이 나질 않는 밀스에게 코아가 기지를 발휘해 밀스에게 아주 적절한 공격 타이밍을 만들어주죠.
I got it.
머리를 공격당한 한 마리는 사살. 남은 한 마리는 빛을 보고 코아에게 돌진하는데, 하지만 이게 웬일. 녀석은 뒤집어진 선체를 바로 세워주고 쓰러집니다.
Vessel orientation restored.
그리고 모든 게 끝났다고 생각하는 순간 진짜가 나타나죠. 더욱 거대하고 강력하게 생긴 공룡. 밀스는 코아에게 이륙을 외치고 공룡을 유인하기로 합니다. 하지만 집요하게 쫓아오는 공룡에게서 벗어나긴 쉽지 않았는데 그때 코아가 가지고 있던 뾰족한 둔기로 공룡의 눈을 찔러 밀스를 구해내는데요. 그렇게 공룡은 쓰러지고 밀스와 코아는 위기에서 벗어나게 됩니다. 지금까지 영화 65였습니다. 소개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All passengers are dead. No reason.
감사합니다.